더쇼 인터뷰 이번에 만나볼 스타는요.
첫 번째 정규 앨범으로 컴백한 여자친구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저희 여자친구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더 잘 부탁드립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기다린 가짜 친구, 드디어 데뷔 후 첫 정규 앨범을 발표하셨다고요?
네, 저희 첫 번째 정규 앨범 엘오엘은요 두 가지 버전으로 Laughing Out Loud, Lots of Love, 어, 저희 여자친구만의 특유의 밝고 활기찬 색깔을 많이 담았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여자친구 하면 파워 청순, 파워 청순 하면 여자친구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안무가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안무 살짝 볼 수 있을까요?
네, 이번 포인트 안무 중에 잘 부탁해 춤이 있는데 이 V자로 턱에다 살짝 갖다 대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
와, 그럼 팬 여러분께 잘 부탁한다는 의미로 파워 청순 애교 보여주세요.
아, 애교. 자, 시작합니다.
네, 너무 네, 너무 잘 봤습니다. 잠시 후 더쇼에서 최초로 공개되는 여자친구의 컴백 무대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마린보이 돌아온 스누퍼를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